안녕하세요, PlaAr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주로 작업했던 모형 작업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Kahi라는 화장품 브랜드의 현장 설치 모형 작업에 참여했는데요. 동화 속에 나오는 성과 요정들이 있는 듯한 그런 공간입니다. 이 작업은 인테리어 디자인과 모형 작업이 합쳐진 그런 작업입니다. 저는 잘 몰랐었는데 올리브영 페스타 어워즈라는 큰 행사가 있더라고요. 동대문 DDP에서 열리는 행사고요. 티켓이 행사 2주 전에 모두 매진되는 여자분들한테는 매우 인기가 많은 행사더군요.
CJ 올리브영이 주최한 2022 어워즈 앤 페스타가 막을 올렸습니다. 관람객 수만 2만 명에 달합니다.
네이버 이미지 검색으로 Kahi 부스라고 치면 많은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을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스케치에서 디자인된 모형을 실제 손으로 만져지는 모형으로 만드는 것이죠. 소백이라는 디자인 설계 업체에서 제의를 받아서 작업을 하게 됐고요. 여기에 젊고 실력 있는 젊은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계시더군요. 화장품 쪽에서 사용되는 모형은 미니멀한 디자인이 많죠. 라이노로 디자인이 끝난 것을 받아서 제가 변환을 해서 실제로 모형으로 만들어질 수 있게 다듬어 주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가히에는 불이 들어오게 만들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컨셉이 정해져 있으면 실제 모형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작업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가히라는 글자를 안 보이게 만들면은 히읗자의 요 동그란 부분이 공중에 떠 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뒤쪽에 기둥을 붙이고 이렇게 거치할 수 있게 만들어서 히자의 이 동그란 부분이 이렇게 고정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글자 부분도 조립될 수 있게 분할해주고요. 벽이라고 한다면 이게 이렇게 벽에 붙일 수 있게 단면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가로등은 제가 모델링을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것들은 스텝 디자이너분들이 만든 라이노 파일을 제가 모형으로 만들어질 수 있게 다듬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30cm 이상의 출력물들은 Flash Forge Creator 4가 사용됐습니다. 이제 1시간 남았군요. 이 프린터는 1,000만 원이 넘는 산업용 프린터입니다. 산업용 프린터인 만큼 안정적인 출력을 보여줍니다. 나왔군요. 35시간짜리 파일인데 전현시간 13시간 남았습니다. 이 크리에이터 4 프린터는 디자인 회사에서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지 않은 파츠들은 Flash Forge 어드벤처 4와 어드벤처 3가 사용됐습니다. 글자는 투명 레진 부품으로 처리하게 되죠.
핑크색 원 없이 칠해봤습니다. 이렇게 라이트도 들어오게 처리해주고요. 현장에서는 로고 옆 벽면에 사용됐습니다. FDM 프린터를 사용해서 출력한 것도 있었고 좀 정밀한 출력이 필요한 것들은 레진 프린터를 사용했습니다. 레진 출력물들입니다. 아직 사포질이 안 되어 있는 것들. 서포터 자국들이 지저분한데요. 사포로 갈아냅니다. 이 부품은 바구니의 상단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죠. 터프 레진을 사용했더니 가는 부품도 꽤 단단합니다. 단순한 바구니 모양이지만 이렇게 줄무늬 색깔이 다양하게 들어있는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마스킹해서 도색을 해주었습니다. 사다리도 심플한 모양이지만 상판에 다양한 색상의 줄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붓도색은 바이오 모델 컬러 아크릴 도료가 사용됐습니다. 단순하게 생긴 모양인데 은근히 마스킹이 많이 들어가는 도색입니다. 현장에서는 이 부분에 사용됐는데요. 요정들 주변의 사물로 사용됐습니다. 가로등 도색입니다. 이건 내부에 LED 전구를 넣어서 실제 불이 들어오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에어브러쉬는 라카도료를 사용했고요. 이 예쁜 핑크 컬러는 가이아노치의 CM10 핑크를 사용했습니다.
5V 작은 전구를 사용했습니다. 아래쪽에 선을 연장할 수 있게 배선을 남겨두고 투명 레진에 흰색을 칠해서 유리 갓을 만들어 주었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배경 오브젝트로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오브젝트를 더 제작했는데 이쯤에서 제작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업에는 저 말고도 두 명의 작가가 더 참여하셔서 다양한 오브젝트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모형 실무 작업 영상을 앞으로도 가끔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작업에서 사용한 산업용 프린터 플래시포지 크리에이터 4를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체감상 사이즈는 세탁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상단을 열어보면 extruder가 두 개가 있습니다. Dual extruder이기 때문에 소재를 두 가지를 같이 쓰거나 또는 복사 모드 등으로 빨리 출력할 수가 있죠. 산업용 프린터이기 때문에 부품들이 상당히 튼튼하게 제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높이 50cm까지 뽑을 수 있는 대형 사이즈고요. 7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조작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챔버의 온도 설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소재를 출력할 수가 있죠. 견고한 extruder는 교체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프린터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Extruder는 여기 볼트를 풀러서 모듈식으로 교체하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이 다른 세 종류의 extruder가 있습니다. 이 extruder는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extruder이고, 이 흰색의 extruder는 360도까지 견디는 탄소 섬유를 출력할 수 있는 extruder입니다. 검은색 extruder는 flexible 소재를 대응하는 전용의 extruder입니다. Extruder를 보면 부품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기계적인 완성도가 좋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마 산업용 프린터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 자세하게 궁금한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링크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산업용 프린터이니까 제품을 디자인하거나 개발하는 회사나 사무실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